안녕하세요. Dr. Aran입니다. 어, 제가 그 셀프 시술하는 것만 계속 올려서 조금 이상하게 나오더라고요. <laughs> 웃기게만 자꾸 나와서 어, 좀 이런 어, 전문성 있는 정보를 좀 더 유용하게 드리고자 좀 이런 아이템을 좀 마련을 해봤어요. 그래서 앞으로 그런 시술도 뭐 시술인데 이렇게 정보를 좀 줄 수 있는 이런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해요. 어, 저희가 나이가 들면서, 그러니까 노화에 따라서 볼륨이 꺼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마 요 가운데, 그리고 관자 쪽, 그 다음에 눈꺼풀 여기 위쪽, 그 다음에 눈밑 부분, 그리고 앞광대 쪽이 좀 처져서 내려가기도 하고요. 팔자 쪽이 안으로 좀 쑥 들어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마리오네트 요 턱라인 쪽에서도 많이 꺼지고, 입술 볼륨 자체도 많이 줄기도 해요. 그래서 노화에 따른 볼륨 꺼짐이 자연스럽게 생길 수밖에 없는데, 이럴 때 어떻게 해결하는 게 좋을지 좀 얘기를 해볼 건데요. 어, 보통은 이제 일반적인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 구조적인 볼륨 꺼짐이 있을 때는 필러로 어, 내 원래 그 볼륨인 것처럼 필러로 채워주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노화에 따른 볼륨 꺼짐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부분에서도 어떤 부분은 필러로 채우는 게 괜찮고, 어떤 부분은 그 노화에 의한 탄력이 좀 처지는 문제를 같이 해결해 줄 수 있는 콜라겐 부스터가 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필러로 개선하기 좋은 부분들이 몇 군데가 있는데요. 이마의 볼륨을 채우거나 이제 코, 코는 이제 필러뿐만이 아니고 실리프팅도 또 효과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입술, 어, 요런 부분, 그 다음에 뭐 턱끝 이런 데는 이제 필러로 하는 게 좀 더 유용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보편적으로 생각할 때 이제 조금 볼륨감이 좀 있어서 약간 전반적인 윤곽을 채우는 데는 필러가 좀 더 효과적이다. 근데 거기에 플러스로 어, 탄력이 좀 처지면서 어, 약간 이제 이 볼륨이 좀 내려앉으면서 생기는 그런 볼륨 꺼짐 같은 경우에는 콜라겐 부스터로 좀 대체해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눈밑은 사실 이제 경우에 따라서 약간 되게 부드러운 눈밑 필러 전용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고, 콜라겐 부스터를 굉장히 희석을 해서 사용하시는 원장님들도 계시고요. 앞광대 쪽을 자연스럽게 개선할 때, 어, 필러 말고 대체로, 어, 콜라겐 부스터를 사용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팔자나 요 마리오네트 부분, 그다음에 옆볼 이런 데도 콜라겐 부스터를 좀 대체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콜라겐 부스터라고 하면 뭐 요즘에 많이 쓰는 거 쥬베룩 볼륨, 또 레디어스, 그리고 예전에 이제 울트라콜도 많이 썼었고, 어 여러 가지 이제 제품에 대한 이제 장단점은 있어요. 그래서 어 오늘은 이제 필러나 콜라겐 부스터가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는 이제 먼저 얘기할 거라서 그 부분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어, 그러면 필러 대신에 요즘에 콜라겐 부스터를 좀 대체제로 쓰기도 하는데, 어, 콜라겐 부스터를 어떤 경우에 좀 더 효과적으로 쓸 수 있냐 할 때는, 어, 좀 젊으신 친구분들보다는 뭐 물론 뭐 젊은 분들한테도 사용해 볼 수는 있어요. 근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사십 대 이상에서 나타나는 뭐 주름 선들이나 뭐 좀 처지는 부분에서 탄력을 같이 주면서 볼륨감도 얹어줄 수 있는 그런 경우에 좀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진행할 때는 이제 일반적인 필러는 볼륨감을 위주로 이제 좀 더 이제 볼륨을 올려주는 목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콜라겐 부스터는 볼륨감보다는 약간 탄력을 좀 더 잡아준다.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약간의 볼륨감을 더해준다. 그래서 사실 전반적인 이제 노화에 의한, 어, 탄력의 처짐과 주름이나 그다음 볼륨 꺼짐에는 콜라겐 부스터가 좀 더 맞는 부분들이 있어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뭐 눈밑이나 그다음에 앞광대, 팔자, 그다음에 마리오네트 요런 부분, 그다음에 볼꺼짐 일부 요런 부분들은 콜라겐 부스터에 그다음에 부분에 따라서 탄력실을 같이 조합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탄력실이라 하는 거는 실 자체가 당기는 실 말고 탄력을 조금 넣어주는 실들이 있는데, 그거를 약간 지지대처럼 넣어주고 거기에 콜라겐 부스터를 얹어주면 좀 더 유지기간이 오래 가고 효과도 또 탄력 잡는데도 효과적일 수가 있어요. 그 아까 이제 노화에서 이제 볼륨이 꺼지는 부분을 제가 얘기를 드렸는데, 위쪽 부분부터 얘기를 하면 사실 이마나 관자 같은 데는 콜라겐 부스터는 적합하지 않아요. 그래서 필러로 볼륨을 채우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왜냐면 콜라겐 부스터는 이런 부분에서는 좀 얇게 들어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콜라겐 부스터 자체는 볼륨감보다는 탄력을 올려주는 효과가 있는 것도 어, 다른 효과를 낼 수 있고, 그리고, 어, 볼륨감을 주기 위해서 양을 많이 넣는다고 해서 그게 진짜 볼륨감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도리어 결절이 생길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얇은 피부 있는 데는 이제 필러가 좀 더 적합하고요. 그리고 특히나 관자 같은 쪽은 겉에서 볼륨감을 올려준다기보다 조금 안쪽에서 자연스럽게 올려주는 게 가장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마에서 관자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이 라인선을 볼륨감을 이쁘게 살려줄 때 필러로서 조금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너무 과하게 너무 툭 튀어나오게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자연스럽게 하면 사실 이마만 좀 전체적으로 울퉁불퉁한 것만 개선해도 굉장히 어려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마에도 콜라겐 부스터를 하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적합하지 않고 필러로, 그리고 좀 유지가 어느 정도 되는 필러 강도를 가지고 있는 걸로 해서 약간 안쪽 깊숙이 관자 쪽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연결되는 모양으로 했을 때 좀 더 어려 보이는 효과를 누릴 수 있어요. 이쪽에서는 이제 우리가 눈에서는 이제 볼륨 꺼지는 거를 많이들 고민을 하시는데, 눈꺼풀에 요즘에 이제 지방이식으로 이렇게 채우시는 경우도 있고, 요 눈 밑에 하안검으로 지방 이제, 어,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조금 심하실 때는 그렇게 수술로서 도움을 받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좀 가볍게 이거를 채우고 싶으시면 눈꺼풀 위쪽으로도 필러를 넣을 수 있고, 눈 밑으로도 조금 부드럽게, 어, 주름이나 눈 밑에 이제 고랑이나 다크서클 조금 자연스럽게 없앨 수 있는, 그러니까 눈 밑 전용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필러들이 있거든요. 그런 필러로 이렇게, 이렇게 막 여기 불룩하게 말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그렇게 유지될 수 있게 그런 필러도 추천드리고요. 그 필러를 할 때는 좀 더 이제 전체적으로 뭔가 이제 노화나 탄력이나 이런 걸 보고서, 어, 괜찮게 이거를 좀 탄력을 좀 끌어올리고 싶다. 그러면 탄력실을 같이 넣었을 때가 좀 더 효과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는 이제 수술은 좀 부담스럽고 조금 이제 자연스럽게 시술로서 개선하고 싶다. 아, 그런 마음이실 때는 눈밑 필러, 그리고 탄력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이제 간단하게 그냥 눈밑 필러 전용으로 자연스럽게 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 노화가 되면서 많이 고민하시는 게 이제 여기 애플존이라고 하는데, 요 볼륨이 많이 꺼져가지고 전체적으로 우리가, 어, 얼굴 형태를 봤을 때 이제 빛이 딱 받는 부분에서 이쪽에서 받는 게 이제 점점 내려앉으면서 중안면부가 길어지고, 어, 더 나이 들어 보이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약간 볼륨감을 채워주면 훨씬 어려 보이는 인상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눈 밑 쪽에 필러를 약간 자연스럽게 채우면서 앞광대 쪽에도 자연스럽게 필러를 조금 받쳐주듯이 채워주면 훨씬 어려 보이는 인상이 생길 수 있고, 어, 한 가지 더 옵션은 눈 밑 쪽에 자연스럽게 필러를 채우고 앞광대 쪽에는 좀 더 볼륨감을 더 올린다기보다는 좀 꺼지는 그런 탄력을 콜라겐 부스터로 좀 올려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앞광대 쪽은 콜라겐 부스터 그리고 필러 두 가지 다 옵션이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팔자, 많이들 이제 병원에 오시거나 고민 있는 부분을 얘기할 때 팔자 얘기를 되게 많이 하세요. 근데 의외로 앞광대가 꺼지거나 눈밑이 꺼져서 퀭해 보이거나 나이 들어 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팔자가 정말 깊게 꺼지시거나 이 부분이 진짜 문제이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어, 이 볼륨 구조 자체가 안쪽으로 많이 파고든 팔자면 여기에 필러만 살짝 채워도 훨씬 개선이 빨리 되고요. 그렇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적으로 이제 노화가 진행되면서 볼륨이 약간씩 떨어지고 탄력이 떨어지면서 생기는 팔자 주름 같은 경우에는 콜라겐 부스터가 좀 더 베스트일 수 있어요. 그래서 팔자 쪽은 필러 또는 콜라겐 부스터 두 개 다 하실 수 있겠고요. 어, 마찬가지로 눈밑에도 탄력실을 쓸 수 있다고 했는데 앞광대 쪽이나 팔자 쪽도 콜라겐 부스터를 써면서, 어, 탄력실을 같이 썼을 때 좀 더 지지대 역할을 해주고 좀 이제 그 효과가 좀 오래 갈 수 있다는 그런 이제 또 특징이 있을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제 중안면부 말씀드렸고, 요 밑에 하관 쪽을 말씀을 드리자면, 어, 보통 저희가 이제 볼륨이 많이 꺼지는 데가 입술, 그 다음에 마리오네트 쪽이에요. 그래서 입술은 사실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되게 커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입술 볼륨이 약간 전체적으로 이게 좀 말려 들어가면서 조금 이제 얄쌍해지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럴 때 이제 전체적으로 뭔가 이제 입술이 툭 튀어나오고 이렇게 시술을 받는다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볼륨감 올리면 그것만으로도 훨씬 이제 이목구비도 뚜렷해 보이고 그게 또 어려 보이는 효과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입술을 좀 많이 놓치시는 경우가 있는데 입술 볼륨감 주는 것도 어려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키포인트가 되겠어요. 그리고 마리오네트 쪽도 많이 꺼지시거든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이 꺼지시는 건 잘 모르고 이 옆에 있는 심부볼이 처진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꺼지면서 심부볼이 처지기 때문에 더 이 부분이 불독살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꺼진 데는 채우고, 어, 조금 늘어진 데는 약간 조여주고 그렇게 했을 때 좀 더 이 라인가 매끄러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입술은 볼륨감을 올리는 데는 입술 필러만 한 게 없어요. 근데 입술 필러도 종류에 따라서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연스럽게 볼륨감을 올리려면 너무 이제 조금 어, 강도가 있는 필러보다는 조금 부드러운 필러로, 어, 하시는 게 좋고, 특히나 하실 때 입술 라인 쪽을 같이 잡아주시면 훨씬 이쁘게 잘 돼요. 그리고 이게 이제 저희가 입꼬리가 이렇게 늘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쪽 힘이 너무 세서 그럴 때는 보톡스도 같이 맞으시면 훨씬 더 좋고요.
그리고 마리오네트 쪽은 아까 얘기한 대로 필러 그리고 콜라겐부스터 둘 다 여기는 해결해 줄 수가 있는데요. 필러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꺼지신 분들, 그래서 이쪽이랑 갭 차이가 좀 심하신 분들은 필러가 낫고요. 콜라겐 부스터는 이쪽이 입가 쪽이랑 같이 전체적으로 해서 조금 주름이 많이 지고 탄력 저하가 심하신 분들이 가끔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팔자 선부터 입가 그리고 이쪽 심부불 옆쪽 마리오네트 라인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여기를 콜라겐 부스터로 채워주시면 그거를 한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로 해서 어, 한 삼, 세 번 정도 이렇게 받으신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훨씬 이 부분이 이쁘게 잘 채워져요. 그래서 이 부분은 필러나 콜라겐 부스터 둘 다 옵션이 될 수 있겠는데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겠어요. 오늘은 필러랑 콜라겐 부스터처럼 뭐 볼륨 효과를 줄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 이제 쁘띠 시술은 교과서에 있는 대로만 한다고 사실 정답은 아니에요. 이제 한 분 한 분에 맞춰서 그 해부학적인 차이, 그 다음에 그 피부 상태의 차이, 노화 정도의 차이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하게 응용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필러도, 어, 요즘에 거부감이 많지만 필러도 정말 잘 쓰면 정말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고, 어, 나의 핸디캡이나 내가 좀 고민하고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똑똑하게 잘 해결할 수 있는, 어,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필러에 대해서는 조금 더 경험이 많고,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고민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같이 해결책을 찾아줄 수 있는, 어, 원장님하고 같이 시술을 받는다면 좋은 결과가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무작정 이제 필러에 대해서 너무 거부감을 갖기보다는 좀 다각도로 같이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어, 방법을 좀 찾아 나가면 더 베스트일 것 같아요. 어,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유용한 정보 드리고요. 어, 저희 이제 유튜브, 뭐 인스타, 그다음에 뭐 스레드 활동 계속 하고 있는데, 어, 혹시나 이제 궁금하신 거 있거나 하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